두 번씩이나 저쪽에서 사람을 보내왔습니다. 대체 뭘 더 기다립니까? 차라리 우리 쪽에서 먼저 공격이라도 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무모한 짓이오. 차라리 일전에도 나온 얘기지만 형편이 이 지경까지 이르렀다면 잠시 화를 피하는 것이.
이 사람의 생각도 주숙 장군과 같소이다. 지금은 어려우니만큼 잠시 물러나셨다. 뒤를 도모하심이 좋을 것 같은데.
그리하려고 했다면 벌써 했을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가 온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대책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대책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최후의 선택이 한 가지 남았습니다. 이 계획이 실패하게 된다면 우리 모두는 주군을 따라 장렬하게 최후를 맞게 될 것입니다. 허나 이 계획이 성공하게 된다면 다 같이 사는 길이 되겠죠.
대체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드리죠. 그 도박의 내용을 말입니다.
주먹밥을 많이 만들어야 한단다. 예. 예. 무슨 일이 일어나기는 그에 일어나는 모양이야.
그 무슨 일이라는 게 보성백 대감과의 전쟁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요?
아이고, 그렇다고들 하는구나. 들리는 소문은 보성백 대감의 군사들이 워낙에 수가 많아가지고 우리 대감마님께서 무사하지 못한다고들 하는구나. 아이고, 짜다 짜.
이보게요, 그의 싸움이 일어날 모양일세.
그러게 말입니다요. 작은 아버님 댁과 전쟁이 나기는 나는 모양입니다.
그럼 우리 어디로 피할 생각이나 하세.
아니, 형님!
아니, 목숨은 부지해야 되지 않겠는가. 전투가 벌어지게 되면 우리 쪽 군사들이 지는 것은 자명한 일이 아닌가. 도망치는 게 사는 길이야. 일단 몸을 피하고 보세.
아니, 형님! 지난번에 흥왕사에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헌데
아이, 암튼 우리가 할 일은 도망치는 일뿐이야. 우리가 나선다고 해도 뭐 크게 할 일도 없고.
아니, 그래도 이거는 좀... 아니,
아이, 어떻게든 월하를 데리고 나가야 하는데 말이야. 일이 잘못되면은 그 아이는 누가 채가도 채갈 것이란 말이지.